만나겠는데요, 근데? 딱 만나겠는데요?
오!
자, 선빵 필승!
오, 잘 끌었어요.
선빵 필승!
근데 그래도 회복?
아, 죽질 않고 쓰레쉬.
아, 근데 이게 대박. 마당 쓸기, 마당 쓸기 대박이었어요.
아이고, 징크스. 징크스 splash free deal two kill.
터졌다.
어어? 다 죽겠는데 이거?
다 죽었다.
아이고!
다 죽었다.
아이고! <laughs> 아, 너무 웃겨서 참고 있던 똥이 나올 뻔했어요. <laughs>
이게 초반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쓰레쉬의 마당 쓸기가 대박이었어요.
에.
마당 쓸기 이후에 다 슬로우 걸려가지고 거기서 스플래시 데미지 다 맞았어요.
근데 이게 이상한 게 저도 최근에 게임하다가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 먼저 때리는데 지는 경우가 허다하더라고요, 요새.
그렇죠. 그러니까 그걸 점사해서 못 잡으면 어떻게, 어떤 경우냐면 우리 스킬은 다 썼는데 상대는 어그로 빼고 빠진 격이에요.
그쵸.
그러니까 불리하죠, 당연히. 그러니까 그 순간에 못 잡으면 끝나는 건데 지금도 사실은 씨씨기가 없어서 완벽히 잡기가 힘들었죠.
에. 아.
리신템도 어마어마하고 지금 아 징크스 투도란 시작에
어, 리신이 경비대 길잡이 스타트면 이거 집안 가고 바로 빠른 갱킹 되거든요?
미드 오픈인가요?
설마.
아이고, 포기했네요 그냥.
<laughs> 잠시만요. 이게 뭡니까, 이게. 아니, 뭐 그거 줬다고 미드 오픈을 해. 이건 아니지.
이건 아니죠.